안녕하세요. 서울수면의원의 홍일희 원장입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에 대한 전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골이 무호흡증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코골이 무호흡증 치료는 코부터 폐까지 가는 기도의 점막 상태를 좋게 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차고 건조한 공기를 피하고 따뜻한 습한 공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가습기를 틀고 자고 또 여러 가지 너무 지나치게 건조하지 않게 생활을 해줘야 되고, 아침 저녁으로 찬 공기를 쐬지 않게끔 그런 환경 조절이 필요하고, 피곤하거나 또 여러 가지 술을 마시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숨구멍이 더 좁아지니까 잠을 규칙적으로 자면서 몸이 피곤하지 않게끔 낮 생활을 충분히 조절해야 되고, 자기 전에 술이나 담배는 꼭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떤 면에서는 비만이 코골이 무호흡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평소에 비만 관리를 해주셔야지 기도가 확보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생활 습관 속에서 환경을 조절하고 내 몸 상태를 조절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코골이 무호흡증이 진행된다면 이것을 수술로 해결해야 될지 기구로 해결해야 될지 어떻게 숨구멍을 넓혀야 될지를 우리가 고민해 봐야 돼요.
코골이 무호흡증 치료는 완치가 가능한가요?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기면 초기 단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환경이 안 좋거나 또는 비만에 의한 거거나 이런 경우에는 초기에 대응을 잘하면 어느 정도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지만, 무호흡이 진행되고 중등도 이상으로 호흡이 진행된 상태에서는 치료가 지속돼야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단을 정확히 해서 지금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단계인지, 지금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단계인지도 초반부터 고민을 하셔야 돼요. 코골이를 방치하면 무호흡증이 되는 것이고, 진행이 된 이후에는 다시 돌아가기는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또는 증상이 느낄 때 병원에 상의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이 심하면 수술로 치료해야 하는 건가요?
병원을 찾는 사람들 중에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코골이 무호흡증이 심하면 수술해야 되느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심할수록 수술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코골이 무호흡증은 그 개념의 반대예요. 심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수술적인 치료를 적극적으로 권하고, 심한 사람들한테는 수술적인 치료를 권하지 않고 오히려 양압기 치료를 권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코골이 무호흡증은 초기에 해부학적으로 기도가 좁아져서 코를 골게 만들고 가벼운 무호흡증이 생길 때는 해부학적인 교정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숨을 쉬게 만들고 코를 안 골게 해줄 수 있지만, 몇 년이 지나고 근육이나 탄력성이 떨어지고 나이가 먹어서 근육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그 해부학적인 구조를 개선을 해도 뇌에서 호흡을 조절하는 능력이 개선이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중등도 이상의 환자에서는 수술했을 때 성공하지 못하거나 재발할 확률이 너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증 환자들은 수술하지 않고 양압기를 먼저 사용한다. 이런 개념을 가져야 돼요. 그렇다고 또 무조건 중증이라고 수술이 성공 못하는 건 아니에요.
편도가 워낙 크거나 또는 혀뿌리가 막힌 데가 확실하거나 코가 막힌 게 확실하거나 하는 부분이 있는 사람들은 중등도 이상에서도 수술을 적극적으로 하면 완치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중등도 이상에서는 양압기 퍼스트라는 개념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심한 정도로도 선택을 하지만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는 심리적인 요인으로 해서도 양압기를 가느냐 수술을 가느냐 결정할 수 있어요. 양압기 대상자가 되지만 나는 수술을 절대적으로 꼭 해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수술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양압기를 못 쓸 바에는 수술을 해서 개선을 시켜놓는 게 심혈관계 합병증이나 다른 걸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코골이 무호흡증 치료를 정의를 하면 전체적인 룰은 가벼운 증상이 있거나 코골이 형태가 심하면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네, 해부학적인 구조가 막힌다고 확실해야죠. 중증이나 심하면 양압기를 치르는 게 퍼스트가 되고, 그 양압기를 못 쓰겠거나 또는 양압기를 일정 일, 이 년 쓰다가 정말 벗고 싶은 생각이 들 때는 그때는 수술적인 방법이나 다른 방법을 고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방법이 다 딱 부러지게 정형화되어 있는 답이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자기 생활 패턴이나 또는 자기 환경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의사랑 자주 상의를 하고 자기 입장을 표명하고 제일 좋은 해법을 찾는 거예요.
인터넷 홈쇼핑에 판매하는 코골이 보조장치는 효과가 있나요?
수면 무호흡증이 있을 때 경도의 환자들, 특히 옆으로 누우면 개선이 되는 자세 의존성이 있는 환자들은 반창고를 붙이는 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지만, 중등도 이상이거나 산소 공급이 많이 떨어지거나 또 자세 의존성이 없는 사람들은 반창고를 붙이면 등산할 때 정상 근처에서 숨차서 입 벌리는 사람한테 반창고 붙이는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오히려 잠의 질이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는 것보다는 수면 호흡 장애가 얼마나 심한지, 코 고는 게 아니고 무호흡증이 얼마나 심한지, 산소 공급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이게 입만 다물어서 될 건지, 기도를 넓힌 상태에서 입을 다물어야 될 건지를 고민하고 객관적으로 보고 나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창고를 붙이거나 또는 코에 끼워서 콧구멍을 넓히는 그런 보조적인 장치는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그거를 전적으로 해서는 안 되고 그게 필요한 대상이 되고 그것만 해도 되는지를 꼭 결정하고 나서 해야 하고, 그 이상의 것이 요구된다고 하면 다른 치료를 하면서 보조적으로 하는 거는 가능하지만 이 하나로 작은 거 갖고 전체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돈 낭비, 시간 낭비 또는 치료가 안 되는 어떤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둬야 합니다.
코골이 무호흡증을 꼭 치료해야 하는 이유는?
코골이 무호흡증이 일어나는 사람들을 수면다원 검사를 해보면 아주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숨을 안 쉬는 시간이 나타나고 그 이어서 뇌파가 살려고 깨어나요. 근데 이제 우리가 십오 초 내로 깨면 본인은 전혀 못 느껴요. 십오 초 이상 깨면 깼다고 어렴풋이 느끼지만 잠깐 잠깐 깨는 것이 한 시간에 열 번 이상 깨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깨울 때 교감신경이라는 게 항진이 돼요. 우리가 교감신경이라는 건 싸울 때 올라가는 신경이에요. 멱살 잡고 싸울 때 얼굴 창백해지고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손 부르르 떨리고 긴장되고 흥분하는 형태가 교감신경인데, 코골이 무호흡증이 되면 숨이 멈추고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일어나고 강제로 깨워서 숨을 쉬어요. 근데 잠이 들면 다시 근육이 풀어지면 숨이 막히니까 또 깨우고 또 깨우고 또 깨우고 반복하는 그런 과정을 나타내게 되는 건데, 숨을 못 쉬었던 대가로 산소공급이 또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코골이 무호흡증 있는 환자들은 숨이 막혀서 깨우는 거랑 산소공급이 떨어지는 우리 몸의 피해가 만나면 여러 가지 심혈관계 합병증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긴 사람들은 산소공급이 떨어지고 교감신경이 높아져서 고혈압, 부정맥, 뇌졸중, 당뇨 이형, 역류성 식도염, 또 산소공급이 떨어지면서 치매까지 생길 수 있는 이 일련의 성인병의 가장 기본이 되고 바탕이 되는 게 코골이 무호흡증이라기 때문에 이걸 전제로 해서 꼭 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